안녕하세요. 테크수다 20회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역시 또 한울씨 나와 계시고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최경모입니다. 오늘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지난주에 한 주 동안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셨던 기사를 핫 뉴스, 테크 핫 뉴스를 가지고 다뤄서
핫 뉴스. 아우, 우리 그런 거 좀 해야 되겠다, 실장님. 너무 드라이하다, 저희. 핫 뉴스 이런 식으로 좀 방송인답게.
<laughs> 방송인답게. 아니, 할머님은 방송인으로 알고 계시다고 한울 씨를.
방송인답게 이런 기계를 좀 늘려야 되겠네요. <laughs> 저희 할머니는 podcast가 무슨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방송으로 이해를 하셔가지고
<laughs> 한울 씨를 지금 현재 엔터테이너로 그래 생각하고 계시답니다.
엔터테이너가 되었습니다. 예.
저도
할머니 꿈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제 핫 뉴스 제가 해드릴게요.
테크 핫 뉴스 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기사는요, 주제는 간단하게 한번 제가 주제를 얘기해보면,
네네. 그리고 재미있는 게 저는 외국인 입장에서 또 한번 이거 대변을 해볼 수 있으니까.
네네네. 네. 구글맵 왜 한국에서는 잘 안 되냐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잘 안 되느냐. 네. 네.
무려 한 380분이
그럼 99% 아닌가요? 저희 리스너들. <laughs>
380분이 저희 기사를 읽어주셨습니다.
오, 대단하다.
네네네. 네. 대단하죠? 자, 한우 씨도 해외여행 가끔 가시죠?
대단한데요? <laughs> 저는 자주 가는 편이죠. 일 때문에든 뭐든 거의 1년에 두 번씩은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네네.
거의.
가실 때 데이터 그 tethering이라고 그러나? 예, 예.
네, 이제 로밍이라고 하죠.
아니 로밍, 데이터 로밍 해가지고 가세요?
네. 반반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아예 모르는 데 가면은 로밍을 해가는 편이고요. 그래도 아는데 뭐 호주나 뉴질랜드는 안 해가요. 가면 뭐 친구네 집에 와이파이 다 있고 사무실 와이파이 있고 이러니까
단도직입적으로 구글맵 쓰시죠?
많이 쓰죠.
없으면 안 되죠. 해외여행 가실 때.
해외에서는 없으면은 멘붕이겠죠, 아무래도. 예.
사실 해외에서 저도 한국에서는 구글맵을 안 쓰지만 독일, 저번에 제가 출장 갔던데 촬영하러 스페인.
그쵸, 그쵸. 일본만 하더라도 되게 잘 됐더라고요.
예.
일본 갔다 온 거 정말 잘 써왔거든요.
구글맵을 잘 쓰셨어요?
정말 잘 됐어. 깜짝 놀랐어요.
일본 잘 돼 있어요.
예, 정말 잘 됐었어요. 기차!
기차표도 나오죠, 다.
<gasps> 너무 잘 됐어요.
뭘 타면 된다.
깜짝 놀랐어요, 진짜.
예.
시간, 정말 잘 됐어요. 예.
시간도 다 거의 들어맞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독일 같은 경우는 버스 시간도 다 들어맞았거든요.
네네.
예, 그래서 언제 내가 나가면 되고, 이 집 밖으로 나가면 되고, 그럼 차가 몇 시에 도착하고, 그리고 도착하면 그 시간에 무슨 게 있을 거, 너 몇 분 기다리면 되고, 걸어가는데 몇 분 걸리고.
네네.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 네네네.
한국이 그게 안 돼요. 그러니까 대중교통을 되긴 하는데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요.
그렇네요. 그쵸. 그리고 내비게이션 안 되는 것도 큰 단점, 뭐 불편함이죠.
예, 카 내비게이션, 자동차 운전하는 드라이브 모드의 내비게이션이 운전 모드 할 때 내비게이션이 안 되죠.
그쵸. 그쵸.
저도 이제 스페인의 그 촬영 때문에 한 3주 출장 갔을 때 거기 현지 coordinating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
네네네.
현지 coordinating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 구글맵 쓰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차 운전 계속 할 때.
네네. 제 여동생도 호주에서 구글맵 다 써요. 구글맵이 그냥 디폴트 내비게이션.
네네.
특히 또 재밌는 게 한국처럼 내비게이션이 잘 된 나라도 또 없어요. 그러니까 그 기계 있죠.
아, 그쵸.
막 이렇게 막 매립돼가지고 막 DMB 되고 이런 거는 진짜 제가 봤을 때 일본이 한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아. 음. 그 전에 그건 것 같아요. 하늘 씨가 전부터 얘기했던 한국이 그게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땅덩이가 좁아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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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, 그 또 이렇게 인구 밀도가 높아서라고 그랬잖아요. 한번 한국에서의 모든 유리한 장점들은 그 뭐 인터넷 속도가 빠르다거나 어디서든 이렇게 휴대폰이 잘 터진다거나 이런 거는 인구 밀도가 높은 게 굉장히 큰 장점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, 예. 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, 아무래도. 예. 아, 근데 또, 근데 그렇다고 치면 홍콩도 그렇고 미국도 큰 도시는 그래요. 근데 뉴욕만 하더라도 셀 폰 진짜 안 터지고 와이파이 진짜 안 되고.
아, 그러네요.
그러니까 이게 뭐 하여튼 그러니까 한국이 대단한 거예요.
그러네요.
그러니까 이게 절대로 뭐 한국이 쉽게 따기보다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.
아.
그런 면에서는. 어찌됐든
네, 뭐 맵, t맵, 한국에선 티맵이 짱이죠.
잘 쓰죠. 네. 네, 짱이죠.
사실 티맵을 못 따라가는데.
이번에 네이버맵에서 내비게이션 나왔어요. 참고로 또.
네네.
써봤는데 나쁘진 않은데, 예.
네이버맵?
그러니까 좋은 게 네이버 맵에서 찾아서 버튼을 누르면 내비게이션이 가능은 해요.
아, 음,
그리고 그 인터페이스도 뭐 깔끔하게 잘했는데 역시 티맵이 정확도나 그 루트 잡는 거나 티맵이 역시 참 잘해요.
예. 그런 거 보면 지금까지 쌓인 그런 내비게이션 데이터를 무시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.
그렇죠, 그렇죠.
음.
티맵에서 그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저 그 언제 갈까 function 정말 좋아요.
아, 언제 갈까 좋아요.
저 정말 잘 쓰고.
예, 그 생각보다 아니 정말 많이 들어맞더라고요.
네, 그리고 그거는 정말 말씀하신 대로 내비게이션 데이터가 있어야지만.
가능한 거죠.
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이거예요. 그러니까 또 얘기 조금 이거만 하자면 우린 그런 거니까.
아니, 괜찮아요. 우리 그렇게 편하게 얘기하기로 했잖아요.
예. 핫 뉴스 해보고 싶어서 연습 중인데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.
네. <laughs> 네.
그러니까 대세라는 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데이터가 빅데이터, 빅데이터, 데이터는 돈이다. 저희가 이거 podcast 한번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은 우선 SK 티맵이 좋든 안 좋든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음,
그냥 지금까지 그게 독점해왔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축적된 데이터 그리고 많으니까 뭐냐면은 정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전 세계 반 이상이 티맵을 쓰면은 거기서 나온 사고가 났을 때 누가 더 빨리 받느냐, 티맵이 좋든 안 좋든 먼저 연락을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옛날에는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, 이게 모멘텀이라고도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한 발만 앞서가면은 뒷발이 따라오면서 그 앞발을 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게 따라잡을 수 없는 굴레가 생기더라고요. 페이스북이 좋은 예예요.
음,
아주.
어떤 면에서요?
페이스북이. 그러니까 페이스북이 기술력으로 막 대단하죠.
네, 네.
하지만 제 말은 페이스북만한 기술을 가진 회사는 많았어요.
음,
그리고 소셜은 시도 안 해본 회사가 없어요.
음.
하지만 페이스북이 유지부동 1위를 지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은 다들 페이스북을 하기 때문인 거예요.
아, 그쵸.
그러니까 그 돈이 가니까 페이스북은 그 돈을 가지고 더 적극적인 투자를 해가지고 더 좋은 기술, 좋은 서비스가 되고 그러니까 사람도 더 몰리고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정말 한 발 차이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아마 페이스북은 좀 유난히 그런 게 근데 그 전에도 소셜이라는 게 없었던 것도 아닌데 그냥 그 tipping point라는 책을 되게 되게 좋아해요.
음, 음,
제가 좋아하는 작가 멜콤 글래드웰 씨가 쓰는 건데 그 딱 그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포인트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눈덩이처럼 그냥 불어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선 그런 순환이 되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페이스북이 잘했지만, 그러니까 t맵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잘 만들었어요. 정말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잘 쓰지만 그렇기 때문에 유저가 많이 몰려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나온 데이터는 다른 거랑 비교가 안 되니까 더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러면 이제 유지 그 요지부동의 1위가 되는 거죠.
그쵸. 더 좋아질 수가.
뭐 어찌됐든 그래서 전 티맵을 잘 씁니다.
네네네. 저도 t맵을 잘 씁니다.
네.
뭐 다른 뭐 김기사 뭐 이런 앱도 있고 뭐
네네네. 아 근데 그 인터페이스가 너무 별로지 않아 솔직히 김기사?
아니 써보질 않았어요. 솔직히.
솔직히 너무 별로예요.
아, 너무 별로야.
그 이상한 그러니까 사각 무슨 육각형 뭐 모티프를 했는데 아
음. 사실 t맵도 이상하긴 하잖아요. 디자인 면으로 보면.
김기사를 안 써봐서 그런 말씀하시는 겁니다. <laughs> 김기사 써보면은 나 김기사 쓰고 t맵이 훌륭한 거였구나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.
아, 그래요?
예. 김기사가 뭐 정확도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아 아이콘이나 레이아웃 인터페이스는 조금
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저희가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리면서 이제 이 기사에 대해서 올리면서 한 얘기가 이제 왜 구글이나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은 이제 저희가 해외를 나갈 때는 다 구글맵을 쓰고 하니까 반대로 역으로 이제 해외에서는 이제 이렇게 구글맵을 다 쓰고 이렇게 구글맵이 다 익숙해져서 당연히 한국에 오면 구글맵으로 뭔가 관광을 하고 여기를 할 거라 생각을 하지만 한국에 오면 구글맵을 사실상 쓸 수가 없는 거죠.
네네 네 그쵸 음 그쵸 그쵸 음 그쵸 그쵸
사실상 쓸 수가 없죠. 그러면 한국에 오신 관광객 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이 헤매겠죠.
그러네요. 그쵸. 저 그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.
예.
그렇네요. 왜냐 전 네이버맵 쓸 줄 아니까 고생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렇네요 진짜 그거는.
예. 예. 한국에 와서 구글맵을 쓸 줄 모르면, 아니, 그 구글맵이 안 되면 거의 멘붕이 올 거고, 또 아마 그 생각을 못 하고 왔을 거고, 물론 이미 홍보가 돼 있을 수도 있겠죠.
그렇죠. 어,
뭐 주변에서 야, 거기 가면 구글맵이 안 돼. 그러니까 뭐 이랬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까지 디테일하게는 안 알려줬을 것 같고, 그래서 한국,
재밌다. 그리고 또 영어도 잘 안 돼 있거든요. 구글맵이 좋은 게 뭐냐, 일본에 가서도 영어로 쿄토 뭐 골든 슈라인 하면 되잖아요.
아, 그쵸. 예.
그것도 안 되는 거 큰일이에요.
예, 그러니까 한글로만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. 사실 네이버 맵을 설사 다운로드 했다 하더라도 한글 영어로 검색을 할 수가 없는 거니까.
어, 그쵸, 그쵸. 잘 안 될 거야, 아마.
예.
구글만큼은 안 되겠죠, 아무래도.
예. 그래서 그러니까 소위 얘기해서 왜 문화관광의 해 해가지고 한국의 해.
음, 재밌다. 네네네.
그래서 서울 최근에 이제 뭐 관광호텔법 규제가 그거 풀려가지고 이제 광화문 주변에서 이제 호텔이 이제 생길 거예요.
그쵸. 네네.
호텔이 좀 이제 생기고 막 한다고 하는데 사실 그게 문제가 아닌지 않나.
재밌네요.
예.
근데 이거는 별로,
그냥 오히려 구글맵 빨리 풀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알기로 구글맵을 잘 안 되는 이유가 구글에서 한국의 지도를 디테일한 지도를 못 받고 있어서 한국의 법 때문에 막혀서 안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, 음, 네네. 음. 가능하죠. 왜냐하면 그 맵 데이터는 좀 전략적으로 중요, 민감한 데이터니까. 그리고 뭐 구글이 어찌됐든 뭐 북한 기업은 아니지만 어쨌든 외부 기업이고 한국 사람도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저번에 얘기했잖아요. 그 보안성.
네네.
구글의 수지, 구글 데이터 센터도 안전할 것 같긴 하지만 이제 한국 뭐 거기 측에서는 특, 아 뭐 특이, 예.
특유의 이제 그런 책임을 안 지려는 분이. 아, 근데 여기서 기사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뭐, 아 예.
기사에서는 옛날에는 구글맵도 이제 특정 그 그러니까 주민을 하잖아요. 가까이서 볼 수 있게 이게 위성 지도 이렇게.
네네네네.
근데 그게 어느 단계까지 이상은 안 됐거든요.
아 재밌네요.
예, 그게 이제 우리나라가 현재 전쟁 휴전 중인 국가고 하니까 그런 국가 기밀 같은 것들이 새 나갈까봐 해외 법인한테는 해외 기업한테는 그 데이터를 제공하지 않는 거예요.
오, 네네. 아 재밌다. 네네네. 어. 이러다가 북한이 먼저 구글 내비게이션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<laughs> 진짜 이거 이러다가 우리 북한한테 뺏기는 거 아니에요?
그럴 수도 있겠네요.
왜냐면은 솔직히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저도 보니까 구글 북한 지도 본 것 같아요.
있긴 있어요. 옛날에 아예 없었어요, 거기가.
예, 있어요. 옛날에 아예 없었는데 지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.
예, 근데 지금 있긴 있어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우선 일은 인공사전 사진 다 구할 수 있지 않나요? 그러니까 지금 북한에서도 인공위성이 있잖아요.
그게 사실 공식화하지 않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나라에서 공식화를 해버리면, 그러니까 그 문제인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한국에서 일을 해보니까 늘 보면 이게 당연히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이미 당연히 흔한 건데 그걸 내가 공식화하면 안 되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. 예. 아, 그쵸. 그건 이해하죠.
내가 공식화하면 내 책임, 내가 공식화를 해서 하면 내 책임인 거야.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약간 그런 문화가 약간 있어요.
그쵸. 아, 뭐 어디나 있긴 하죠.
한국에서는. 아, 그런가요?
그리고 또, 예, 그리고 또 공식화하는 순간부터 그게 합법화가 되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불법화에 다 하는 거랑 합법화돼서 다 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긴 해요. 갖고 그런 건 이해를 하는데, 근데 또 이렇게도 봐야죠. 자, 그렇게 봤을 때 그러면은 우선은 이게 가져온 장점도 있긴 해요. 그러니까 우선 네이버 맵이라는 또 하나의 뭐 개체가 탄생해서 잘 돌아는 가요.
네이버 맵이라는 어떤 현재 국내 기업을 보호하는 것도 좀 있기도 하죠.
그렇죠. 그리고 t맵이라는 게 꽃을 피운 것도 있고 뭐 장점도 있다고는 봐요.
예.
그리고 근데 참 어렵네요 이게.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. 또 웃긴 게 뭐냐면은 구글이 정말 원했다면은 했을 거예요. 실직을 하든 뭘 하든. 근데 구글로서도 솔직히 한국은 그렇게 이 얘기 여러 번 하잖아요. 그냥 뭐 귀찮게 그러면 안 해도 돼.
메리트가 없을 수도 있죠, 시장.
그러니까
예, 뭐 소위 얘기해서 검색 엔진 같은 경우도 구글이 1등을 못하는 이유가 있는 것처럼.
그렇죠. 예. 그리고 그게 저희로서는 막 구글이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구글로서는 뭐 한국, 왜냐면 한국 솔직히 활동 진짜 없거든요, 구글이.
음,
그러니까 뭐 넥서스도 욕 나올 뻔했네. <laughs> 딴 나라에서 너무 늦게 나왔어요, 솔직히.
예,
그리고 32개밖에 안, 나 이게 달려, 피가 또. 어쨌든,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구글은 한국에 신경 별로 안 쓰는 게 아주 티가 나요.
음, 음.
그러니까 한글화도 굉장히 느리고.
옛날 애플이 그러는 것처럼 애플도 신경 안 쓰고.
예, 근데 그게 구글 탓도 애플 탓도 아닌 거예요. 뭐 걔네가 뭐 한글을 무시해서도 아니고 그냥 시장이 사실은 작은 것도 맞고 또 자랑스러운 건 뭐냐, 한국이 그만큼 또 브랜드 파워 있는 제품이 많거든요.
음, 작죠.
그러니까 굳이 한국에 와서 삼성이랑 싸워가지고 할 만한 그게 없는 거예요, 구글로서는.
음,
애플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이게 다 오히려 저는 구글이 적극적으로 안 한 것도 이해할 것 같고.
음.
예.
예, 그런 것도 있죠. 근데 제가 또 이제 사실 여행객 입장에서는 좀 뭔가 좀 조치가 좀 필요하지 않은가.
근데 실장님 말씀은 그 여행객 그거는 저도 생각 안 해봤던 건데, 그렇네요, 진짜.
왜냐면 제가 사실 그러니까 제가 해외여행을 간다. 예를 들어 어느 나라를 가든 구글 맵이 없다라는 걸 생각을 이제 상상을 못 하겠어요. 구글 맵을 안 들고 데이터 로밍을 안 해가서 구글맵 없이 그 도시를 돌아다닌다는 거를 저는 상상하기 힘들어요.
재밌다. 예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저도 그건 힘든 것 같은데요. 예. 자, 그럼 이거 현실적으로 풀자면 이건 가능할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름 뭐냐면은 여행자들이 운전하지는 않아요, 대부분이.
예.
솔직히 얘기해서.
솔직히 운전 거의 안 하죠.
그렇죠. 그러면은 그리고 운전하는 퍼센트가 진짜 10% 안 될 거예요. 왜냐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냥 면허증 들고 와서 운전하는 나라는 아니에요.
음, 음,
그러면 10% 버린다고 쳐요. 그럼 필요한 건 뭐냐면은 정확한 지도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.
아,
구글 지도 충분히 그러니까 걸어서 가는 거는 어차피 거기서 거기잖아요.
음,
어차피 뭐 5차 자체 5m죠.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예.
버스 시간표, 지하철 시간표.
음, 음,
이거는 솔직히 국가 방위랑 막 그렇게까지 막 그건 어디선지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음,
그리고 그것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한국에서 느낀, 그러니까 한국만이 아닌 전 세계적인 거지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폴, 저희는 이제 포폴에 예민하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작업을 한 게 있어요. 근데 제가 혼자 작업한 게 아니고 클라이언트랑 같이 클라이언트 걸 하는 거니까 포폴 올리기 전에 클라이언트한테 허락을 받는 게 당연한 예의고 당연한 거라 생각을 해요.
예, 어, 네네네.
제가 했지만.
음,
그런데 되게 재밌는 게 클라이언트 측에서 그걸 되게 뭐 싫어하는 경우도 있고 뭐 복잡한 경우가 있긴 있는데 저희로서는 입장이 언제나 뭐냐면 이게 공개화 되는 순간 우린 포폴을 올릴 수 있다라는 걸 전제로 두기는 해요. 그게 뭐냐면 이거는 어차피 인터넷 가서 누구나 볼 수 있는 건데 그게 우리 사이트에 떠 있다 해서 문제될 거라.
음, 그쵸.
근데 예의상 당연히 한 달 지난 다음에 올리죠. 트래픽 같은 거 생각해서.
음,
근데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기차 시간표, 뭐 버스 시간표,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진짜 그냥 1분만 서치하면 다 나오는 데이터거든요.
그런 공공 데이터. 음,
그리고 이 정도 정보는 전혀 문제 없다 생각을 해요.
음.
그러면 이게 솔직히 실장님 말씀이 맞는 거죠. 이거는 귀찮거나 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아니 그것도 한국에서도 문제 있는 거예요.
구글에서 귀찮은 이유도 있겠죠.
이거 적극적으로 저 실제 말씀드릴 제가 만약에 어필해가 이거는 한국에서 준비를 해가지고 구글 이거 해주세요라고 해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거죠.
음. 아, 어필을 해서 해주세요라고. 음, 음.
관광 좀 그 생각 안 해봤는데 관광만을 위해서도 이거 정말 좋은 거라 생각하는데 예,
좋은 홍보 효과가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아니 뭐 요새 홍대 앞에만 나가봐도 중국 관광객들이 이렇게 뭐 캐리어 끌고 다니는 거 엄청 끌고 다니잖아요, 이제.
음, 장난 아니죠. 예. 음. 그리고 요즘은 그게 더 많은 거예요. 옛날처럼 투어 오는 거보다는 그렇게 좀 이렇게 알아서 오고 이런 거 더 강세고 또 유행이니까.
음. 아니 오죽하면 제가 에어비앤비로 그 생각을 해서 에어비앤비를 잠깐 했었다 그랬잖아요.
음.
저희 어머니 집 가지고.
네. 네네네.
근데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을 태우 한번 왔는데 공항에 오는 방법을 몰라요.
음.
아, 공항에서 우리 집까지 오는 방법을 모르는 거야.
음. 그렇겠네요. 예.
공항에서 보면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아 사실 구글맵 찍고 오면 되는 건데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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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런 거 설명해 줘도 너무 힘들고.
재밌네요.
예.
왜냐면 저 일본 가서는 진짜 구름 하나 다 다녔거든요. 오사카에서 교토까지 신칸센 타고 뭐 당연히 뭐 해프닝이 있었지만 정말 잘 돼 있었어요.
음. 아, 잘 돼 있죠.
아, 근데 한국에서 그게 안 되는구나.
그래서 그게 안 되죠. 너무 답답한 영국에서도 잘 됐고 뭐 다 되는데 아 근데 저건 돼요.
재밌네요. 예. 재밌다.
뭐 버스는 되는 것 같아요.
음,
서울 버스 제가 경기 버스까지 타보진 않았는데 서울 버스는 어느 정도 되지만 근데 뭐라 그러지?
음,
최적 루트는 아니에요. 그게 그러니까 왜 네이버 이런 버스 이런 거 보면은 딱 이거는 최적 루트로 딱 보이는데 왜냐면 지하철이나 저기 뭐 기차까지 다 연동이 되지 않으니까 최적 루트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 그쵸, 그쵸. 음. 그쵸, 연동이 다 돼야 되는데. 음, 재밌네요.
예, 그런 것들이 좀 답답한 점이 있죠.
음. 그리고 또 제가 저번에 다른 걸로 읽었던 건데, 그런 이제는 공공기관에서 있는 정보가 오픈 API가 돼야 돼요. 그러니까 저도 원하면은 버스 시간표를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버스 현황을 보게 돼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취지는 좋고 다 그렇게 되곤 있는데 아직 문제가 많대요.
아, 그래요?
그게. 예. 그러니까
그런 걸 이제 공공 데이터라고 하는 것 같은데.
예, 그걸 외국에서는 굉장히 뭐 다 어디나 뭐 쉽지 않은 문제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게 되는 순간 뭐냐면 그거는 정보가 그럼 자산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. 그 정보를 어떻게 잘 보여주느냐가 이제 포인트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경쟁이 붙고 더 좋게 더 간략하게 더 최적적으로 보여주는 게 더 경쟁이 붙어 잘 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잘 안 되는 거죠, 그게.
음, 음, 그쵸, 그쵸. 음. 그게 <laughs> 우리가 19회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 구글맵이 잘 안 되면 결국 자율주행 자동차도 우리나라에 나오기 힘들겠네요.
네네. 재밌네요.
예.
구글 맵이랑 그렇죠.
결국은 안 나오겠네요. 그게 없으면 못 나오는 거잖아.
예. 그쵸, 그쵸, 그쵸. 예, 어느 정도의 그거는 필요하니까
되게 디테일한 데이터가 다 나와야 되잖아요.
그렇네요.
음, 심각하네.
음.
또 늦게 나오겠네. 자율주행 자동차도.
대신 현대가 뭐 딴 데랑 하고 있대잖아요. 더 좋대잖아, 더 좋대잖아.
아, 더 좋은 거 만들려나요?
센서 줄이고 더 가성비 늘렸대잖아요.
아, 저는 애플 거 살 거예요.
애플 거 하실 거예요?
<laughs> 애플 자동차 살 거예요.
<laughs>
아니 모르겠어요.
좌회전하고 싶으면 좌회전이 안 돼. <laughs> 애플차는 우회전, 아름다운 우회전만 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안 나올 것 같아요. 애플차는 우리나라에서 되게 늦게 나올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지도 데이터가 저는 이게 이해는 돼요.
재밌겠다. 예.
우리나라 전쟁 국가라서 그 데이터를, 아니 버스 데이터나 뭐 이런 정도
뭐, 예. 근데 제 말은 그거죠. 그러니까 뭐 이해는 하지만 예, 버스 데이터도 그렇고 제 말은 그 인공 데이터도 사실은 예, 그러니까 북한에 그러니까 제가 뭐 군사 기밀 전혀 모르지 하지만 구글에서 찍을 정도면 북한에서 찍을 수 있다는 얘기고 뭐 이런 건데 그리고 솔직히 북한에서 지금 해커만 해도 세계 최고라는데 굳이 구글맵에서 그걸 다운받아야 될까?
인공위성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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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체적으로 다 데이터 있을 것 같고 그런데 뭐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좀 근데 실장님 말씀대로 그걸 정부가 공개적으로 하는 거랑 그냥 우선은 원칙적으로 안 돼로 하는 건 다른 건 있죠.
공개전 하는 거랑.
그리고 그거는 뭐 정부 차원에서 하는 거 충분히 하지만 또 이게 그 장단을 확실히 좀 생각해 보고 그리고 적어도 걸어서 다니는 내비게이션에서 뭐 지하철과 이런 정보는 어차피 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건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개를 하면은 tourism에 확실히 도움이 될 것 같긴 하네요, 진짜.
음, 음, 네네. 음, 음. 사실 우리나라에서 뭐 제일 보수적인 데가 뭐 어디든 그렇긴 하겠죠. 군 쪽이에요.
아유, 이건 그렇죠. 예.
군대 쪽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
군대를 나왔지만은 강원도에 군대 나왔는데 거기는 구글 맵으로 보든 네이버 맵으로 보든 저희 부대는 보이질 않아요.
음. 그럼 포토샵으로 처리돼 있나요?
위성사진 안 나와요. 모르겠어. 안 보여요.
왜냐면 거기만 모자이크 돼서 수상하잖아, 사실은.
거기 뭐가 없어요. 아무것도.
재밌다.
예.
그럼 누군가 그걸 앉아서 cloning을 한 건가요? 저희 요즘 그거 많이 하잖아요, cloning. 그쪽으로 한번 뚫어볼까, 우리?
Cloning?
부대 없애는 전문 시설, 우리. 깜짝같이.
되게 거기를 그냥 일반 마을처럼 만들어버리고 그럴 수 있죠.
옆에 마을 해다가, 예, stamping으로 완전.
할 수 있죠.
그거 한번 뚫어봐야 되겠다.
그렇게 잘 군사시설은 이렇게 보완이 돼 있더라고요.
군부 납입이라 그러나요?
납품?
네, 납품업체가 최고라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들어. 한국에서 사람 돈 잘 내는 데 군수 납품이라는 얘기 들어서.
아, 예, 납품. 예, 그게 양이 많으니까 기본적으로.
그러니까 그거 한번 stamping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요. 괜찮네요.
아, 예. 뭐 좋은, 우리나라 장병들도 좋은 포토샵 재원들이 많으니까 <laughs> 저희보다 훨씬 잘, 또 인력으로 밀어붙일 수도 있어.
아, 그렇네요. 그치, 인력을 밀어붙이죠.
산을 옮긴다니까.
그치, 그쵸. 그렇구나.
네네.
어찌됐든.
네.
하여튼 갖고 안타깝지만 그 이유는 저도 이해할 것 같은데 언제나 그렇지 않은데 특히 안보가 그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.
음,
그러니까 너무 보수적이긴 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보수적이지 않다가 하나의 구멍이 뚫리면 너무 큰 이제 사태가 초래가 되니까 또 저희로서도 그걸 고맙게 또 생각해야 되는 것도 있는 거고 분명히 그런 거죠, 뭐.
음, 음. 맞아요. 음. 알겠습니다.
오늘은 딱 20분?
오늘은 우리 짧게 했네요.
너무 짧은데 이번 건.
아까 거를 되게 오래 했어요. 네, 19회를 오래 했습니다.
네.
네, 오늘 그럼 하늘 씨 너무 바쁘신데 오늘 가보셔야 된다. 어디 가시죠?
왜 제 핑계 대시죠?
아니 저도 오늘 아이맥을 오늘 중고로 팔기로 했어요.
시장도 가셔야 된다며요. 아, 네네네네.
네, 그래서 아이맥 집 세팅하고 이제 오시기로 돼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팔아야죠.
아, 그러셨구나. 아, 저 그럼 서피스 얘기 조금만 할게요. 제가 벌써 한 달 썼잖아요.
서피스? 아, 서피스. 한번 궁금해요.
네.
아니, 저 아시는 분도 또 한 번 샀더라고요.
아, 4? 뭐 샀어? i7?
저도 세븐 몰라요, 제가. 스펙을 잘 듣고 i7 뭐 어쩌고저쩌고.
너무 관심이 없으신 거 아니에요? 애플은 로고 빛 밝기만 봐도 아실 것 같은데, 모델을.
아니, 애플 샀다는 거야. 저도 사양은 몰라요. 뭘 샀는지.
아, 너무하시네. 어찌됐든, 한 가지가 무거워가지고 제가 어깨가 많이 아프더라고요, 좀.
아니, 그 정도요?
몰랐는데,
아니, 들고 뭘 해요?
그러니까 이게 태블릿 폼 팩터잖아.
음,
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노트북 잘 안 놓고 써요. 그냥 언제나 들고, 그러니까 여기 이게 그 손바닥 있죠.
음, 음,
너무 아픈 거예요, 이게.
음.
근데 서피스 들 때 거기에 무게 다 실리잖아요, 이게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모호하더라고요.
점점 표정이 안 좋아지는데요?
아, 되게 좋아요.
얘기하는데요? 아, 좋아요?
뭐, 그러니까, 예, 다 좋은데 조금만 가볍으면 좋겠어요.
아, 그게 안 좋다.
<laughs> 욕심은 조금만 더 가벼웠으면 좋겠고요.
음,
그리고 뭐,
아이패드 프로는 가볍던데.
가볍죠.
예.
서페이스보다 들다 보니까 가볍긴 하더라고요. 그거 하나.
아, 근데 케이스 쓰고 다녀서 그런 거 아니에요, 다?
아니, 케이스 집에 있으면 다 떼요. 예, 오늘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져온 건데.
아, 다 떼요? 음,
갖고, 그러니까 참 어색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노트북으로 쓰기에는 폼 팩터가 좀 독특하고, 예, 좋은데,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 맨날 쓴 사람의 입장으로서 생각보다 이 무게가 태블릿 쓰기에는, 그러니까 어디다가 얹혀놓고 써야 되는 거예요.
예, 사양이 떨어지는 건가요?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, 사양이? 응. 무게가.
태블릿 써도. 그러니까 막 책상에다 올려놓고 태블릿 쓰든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니까.
그냥 휴대성이네요. 휴대하기 좀. 아, 근데 노트북도 휴대하긴 편한데.
그것보다 제 생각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태블릿도 될 수 있다지.
아, 태블릿 형태로 할 수도 쓸 수도 있다.
태블릿. 예, 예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좋은 게 뭐 침대에서 일을 하다 잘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냥 그러니까 이메일 같은 거 쓸 거 있으면 정말 아까 아이패드처럼 이메일만 쓰는 게 아니고 이메일 쓰다가 드롭박스에서 파일을 링크 다 돼 있거든요.
음,
해가지고 보내고 스케치업 같은 모델링 해가지고 그냥 동그라미 쳐가지고 보내고 저장이 돼 있으면 그게 다 PC에 다 저장이 돼 있고 그러니까 드롭박스를 정말 서비스 이용할 수 있다는 거.
음, 음, 음.
뭐 그리고 뭐 포토샵 사진 같은 거.
네네네. 음,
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필요할 때 정말 도움이 되는데 되게 재밌는 게 매일매일 편하게 쓰기에는 그렇잖아요.
음, 음,
맥가이버 칼도 그렇잖아요. 칼만 필요하기에는 너무 무게도 많이 나가는데 정작 필요할 때는 그거 하나 있으면 다 되잖아요.
음,
이것도 그런 거는 장점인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러니까 오늘도 이것만 가져나가면 어디 가든 미팅을 할 때 전혀 문제가 없는 거예요.
냉가는 건 다, 그러니까 다 할 수 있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은 불편한 점이 생길 수 있겠지만 어쨌든 다 하니까.
다 할 수 있죠. 그렇죠, 그렇죠. 맥스도 돌릴 수 있으니까. 그렇죠. 예. 그렇죠. 그러다 보니까 태블릿처럼 뉴스만 읽기에는 무겁고 맥스만 돌리기에는 너무 사양이 떨어지고 이런 느낌 드는데.
아, 그건 좋다. 그런 건 좋네요. 어. 맞아요, 맞아요. 아이패드 프로가 그런 면에서는 약하죠.
그렇죠, 그렇죠.
네네네. 뭔가, 아, 이거는 못할 것 같은데? 뭐 이런 게 있죠.
그리고 되게 재밌게 예를 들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은 밝기 조정이 잘 안 되는 거예요, 이게.
음, 왜 안 돼요?
그러니까 밝기 조정이 다 있으니까 어두운 거부터 밝은데 너무 <laughs> 화면이 밝아.
있잖아요. 예.
너무 좋은가 봐, 화면이.
음, 음.
그러니까 제일 어둡게도 밤에 그냥 책 같은 거 읽을 때 너무 밝은 거예요. 근데 아이패드가 그랬으면은 게임 끝이잖아요. 어떡할 거예요?
아이패드 밝기가 그 설정돼 있으면 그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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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윈도우를 찾아봤어요. 그러니까 윈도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
아, 밝기 조정하는.
거기다가 검은색 그 화면을 하나 띄워요. <laughs> 되게 되게 무식한 방법인데, solid를 50% 5% 띄우는 거예요.
아, 검은색 solid 같은 그런. 그래서 내가 조절할 수 있구나. 아, 대단하다.
그런 게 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
아, 대단한 발상이다, 그거.
예, 그리고 그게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윈도우니까 배치 파일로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. 원하면은. 그러니까 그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애플로서는 아, 안 돼요, 안 되는데 이거는 안 돼? 아, 뭐 되겠지 하고 그냥 하다 보면 또 길이 있고 하다 보면은 예, 뭐 PC처럼 막 해킹이 되니까 예, 그런 거 되게 웃겼어요.
예. 이렇게 방법이 있군요. 재밌다.
그러니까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냥 화면 앞에 50% 검 solid가 뜨는 거예요.
어. 그치, 이거는 뭐 애플 아니 뭐 맥도 되긴 하지만 어쨌든 진짜 그런 획기적인 앱이 있군요.
참 재밌더라고요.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랬어요. <laughs> 잘 쓰고 있습니다.
네.
흡족해요.
아, 그런 점 좋겠네요.
네.
네. 오늘 20회 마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.
구정 전에 뵈야죠. 구정 전에.
그럼요. 구정이 이번에 느려요. 늦어요.
아, 그런가요?
2월 중순.
아, 그렇구나.
그래가지고 1월 오늘 나오고 1월 내년 신년에 2016년에 뵙겠네요. 저는 나이를 한 살 더 먹어서 이제 아, 나라 몇 살이 되겠고.
그렇네. 네. <laughs> 저도 예, 몇 살 됐네요.
<laughs> 몇 살이 되겠네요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